자기 주식을 취득한 경우 우리 자기 주식은 자본조정이죠. 이를 처분할 때 이익이 발생했어요. 이때는 자기 주식 처분이익 자본잉여금으로 처리한다. 맞는 표현이죠. 만약 손실이 났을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? 자본조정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 감자차손과 감자차익은 우선 상계하고, 우리 감자차손은 자본조정이죠. 감자차익은 자본잉여금이에요. 그래서 먼저 상계하게 돼 있다는 거. 그래서 남은 잔액을 자본잉여금으로 분리한다. 아니죠. 감자차손이 남았으니까 뭘로 처리하게 돼 있어요? 자본조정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자본잉여금은 무상증자, 즉 주주들한테 나눠주는 거죠. 자본잉여금에 대해서. 이때 자본금으로 전입시키는 경우에 사용되기도 한다. 결국 자본잉여금은 대변에 있던 게 차변을 가면서 대변에 자본금으로 하는 게 무상증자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주식 할인 발행 차금, 이것은 자본조정이죠. 주식 발행 초과금은 자본잉여금이에요. 먼저 상계하게 돼 있죠. 잔액이 남을 경우 자본조정으로 분리하게 돼 있습니다. 맞는 표현이죠. 그리고 우리가 공부해야 될 게, 우리 자본에서는 분류를 제대로 하셔야 돼요. 자본금, 자본잉여금, 자본조정, 기타 포괄손익누계액, 이익잉여금, 요게 분류하는 항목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머릿속에 넣어 두셔야 되는 겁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.